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한화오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자, 유상증자 물량 받아가지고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몇 퍼센트까지 올랐습니까? 자, 무려 십삼 퍼센트, 어, 십삼 퍼센트 높이 올라왔었습니다. 그동안 이 저가에서 밑으로 쭉 빠졌을 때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자, 유증까지는 알겠는데 권리락 한 다음에 이렇게 많이 빠져도 되는 것이냐, 이게 정말 맞는 거냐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지점, 요 이만 사천오백 원 부근, 요 부근 때 정말 괜찮을 거다. 여기서부터는 오히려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고, 손절을 하신다 하더라도 여기는 물량에서 재차 반등 나왔을 때 그때 중간에서 터시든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모아가신다면 이번 차트상의 음은 내려오고 있으니까 요 음은 지나간다면 다시 한번 장기적으로도 추가적인 반등세 나올 수 있으니까 지켜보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렇게 세게, 이렇게 세게 한번 반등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유상증자 다 나왔고 물량 싹 다 받아가지고 올렸기 때문에 큰 악재는 일단 소멸된 겁니다. 큰 악재는 소멸됐다 라고 하는데, 근데 이, 이제 정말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하실 텐데, 사실 해운업계, 해운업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요, 앞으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급들이 지금 차트적으로 한번 들어온 다음에 밑바닥에서 지금 다시 한번 받아주고 있는 모양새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인 악재라기보다는 당분간 기간 조정, 시간 조정을 조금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즉 차트적인 움직임 흐름과 같이 맞물려 가지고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부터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 거기에 대한 대응 방안, 목표가까지 설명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큰 차트, 큰 차트에서 작은 차트 순으로 한번 보겠는데요. 자, 일봉상 먼저 한번 간단히 보신 다음에 넘어가실 텐데, 일봉상 보시면 이 갈색선이 일 년선입니다. 일 년선이 올해 초부터, 올해 초부터 조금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이평선을 좀 돌려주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육 개월선 골든 크로스 나면서 위쪽으로 우상향 계속해서 수급 받쳐주면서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서 권리락, 권리락 이후부터 밑으로 쭉 빠진 다음에도 최초 올라줬던 그 고점, 이런 고점이 뚫기 어려웠는데 뚫어주고 나니까 다시 한번 이런 구간이 지지 구간이 된다. 매물대 표시 또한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대는 세력이 조금 지켜주려고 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있는데 유상증자가 아니었으면요, 사실 요 라인, 요 라인대를 좀 지켜줬어야 돼요. 요 라인대 지켜줬어야 되는데 지금 유증 때문에 추가적으로 물량 매도세 좀 과하게 나온 걸로 보여졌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강하게 매수해볼 만한 자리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물량 받고 바로 기가 막히게 요 일 년선 맞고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화오션처럼 조금 대형주 큰 주식 같은 경우는 이런 이동평균선, 거래량, 추세, 지지저항만 보셔도 매매하기 충분하다. 어, 충분한 세력이 일개 조막손 세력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뭐 개작주 그런 것들이야 뭐 위아래 지지저항 필요 없이 지 멋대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뭐 이 현상, 삼 현상 보내버리지만, 자, 우리 한화오션처럼 지금 시가총액 무려 팔 조입니다. 팔 조. 이런 주식을 정말 맘대로 지지저항 무너뜨리면서 가기는 쉽지 않다. 어떤 추가적인 어마어마한 모멘텀이 있지 않는 한 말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정말 잘 지켜줬고 오늘 재반등까지 잘 나왔다. 하지만 앞으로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시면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총계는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은 자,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양운 너무 잘 지지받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전에 올랐던 요 자리, 요 자리 잘 지켜주고 있고, 그렇다면 앞으로 가야 할 자리 지금 주봉상 십 선, 십 선 지금 틀어막아 있고 이십 선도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런과 동시에 요 얇은 양운 같은 경우는 뚫어줄 확률이 높아요. 뚫어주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요 이쪽까지는 괜찮게 보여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에 강한 구름대 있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오고 이슈, 추가적인 상승세, 모멘텀 들어오지 않는 한은 당분간은 기간 조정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자, 월봉 차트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이제 긴 터널이 기본적으로 조금 막을 내리려 한다라는 모습 자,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 이천십오 년부터 밑으로 쭉 깔고 있었죠. 그러면서 박스권, 박스권 행보를 저점, 저점, 저점 받아주면서 유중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올 뻔했어요. 하지만 여기서 수급 잡아주면서 그 가운데 허리 라인을 잡아주고 있는 모양새죠. 그러면서 이동평균선도 조금 조금씩 모아주고 있으면서 지금 스멀스멀 거래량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십사 년까지 봤을 때 장기적으로는 좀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있다고 보여지고요. 차트 위치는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수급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이렇게 오늘 물려있던 개인들 유상증자 물량들 어느 정도 많이 정리한 모습입니다. 자, 외국인들은 지금 계속해서 팔아 제끼고 있어요. 이것들을 개인들이, 개인들이 물량 싹 다 받아가지고 들어오고 있고, 기관 쪽에서는 또 크게 투자 들어가고 있죠. 즉 기관들도 차트상 지금부터 모아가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자리다 라고 보여주는 거고, 내년 유월, 유월까지 뭐가 돼 있습니까? 공매도 금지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공매도를 치기보단 오히려 저가에서 기관들의 수급세가 조금 강하게 나오는 것이 요즘 트렌드다 라고 보여지고, 연기금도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연기금 연속 오늘만 하더라도 사십일만 주, 어제도 사십만 주, 삼십만 주, 이런 추가적인 모멘텀 계속 있으니까 앞으로 계속 지켜보자고요. 아셨죠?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따라 붙어 사면 되냐 안 되냐? 절대 안 된다. 왜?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위에 저항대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섣부르게 따라 샀다가 추가적인 매물대가 한 번에 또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바닥권을 잘 지켜주게 하겠지만 지금 칠 조, 팔 조 치고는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죠. 그만큼 시장의 유동성이 굉장히 과한 상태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따라 들어갔다가 때려맞고, 섣부르게 따라 들어갔다 때려맞고, 자, 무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두 번 때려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렸을 때, 눌렸을 때부터 모아 나가다가 추가적인 모멘텀 나왔을 때 그때부터 분할 매도 통해서 익절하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그런 세력의 목표가, 매집가, 그리고 어디서 추가적으로 사고 어디까지 팔아야 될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